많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편집은 잘, 잘하는 건 많은데.
음.
안녕하세요. 저는 곡 쓰고 노래하는 스물다섯 살 최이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삭 씨는 지금 잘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삭 씨가 생각했을 때 잘 산다라는 거는 어떤 것 같아요? 본인에게 있어서.
저한테 잘 산다는 기준은 사랑인 것 같아요. 많이 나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많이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봤을 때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혹은 그들에게 어떠한 부분으로서 조금 위로가 되어주거나 좀 힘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세요?
네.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친구들에게 있었던 뭐 마음의 상처나 그런 어떤 필요한, 필요했던 말들을 제가 해줌으로써 그 친구들이 회복되거나 이제 살아나는 순간을 경험했을 때 저도 되게 이제 만족되어지기도 하고 저도 거기서 또 행복이라는 그런 감정을 또 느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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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는 친구들을 도, 돕는 일들도 하고 있어요.
음,
봉사활동도 많이 좋아하고 또 교회에서도 이것저것 많이 지금 고등부 아이들 이제 많이 도와주고 또 제가 음악이라는 어쨌든 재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재능으로 이제 레슨도 해주고 이제 굿네이버스랑 초록우산 통해서 모르는 친구들 도, 이제 금전적으로 또 도움을 주고 있고 저에게 잘 사는 기준이 사랑이다 보니까 최대한 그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랑을 전해주면서 사람들도 잘 산다는 생각을 느낄 수 있도록 조금 저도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럼 이삭 씨 같은 경우도 이제 매번 삶이 다 이렇게 즐겁거나 행복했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위기도 있었을 거고 어려운 시절도 있었을 텐데
네. 네. 네, 많았습니다. <laughs>
어떤 좀 혹시 몇 가지만?
네. 최근에는 또 이거는 그렇기에 또 잘 산다고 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 제가 가진 것들을 잃어버릴까 봐 조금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감정적으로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놓고 싶지 않다 보니까 그만큼 일적으로도 또 이제 감정적으로도 많이 치우쳐져 있고 거기에만 너무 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쉬지 못하고 육체적으로는 오히려 더 힘들어지면서 그런 순간들이 좀 이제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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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나 요즘 힘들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이제 조금 최근이었고요.
음.
잘 산다는 기준이 사랑이 됐었던 것도 어렸을 때 집이 굉장히 많이 가난했어요. 갖고 싶은 거나 먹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다 너무 다 자연스럽게 갖고 먹고 하는데 저는 그러지 못한 삶을 살았었기 때문에 저에게 어렸을 때의 그 사랑의 기준은 이제 금전적인 약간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음.
그 가난했던 시절의 삶을 겪고 나니까 그 숫자로 제가 계산을 계속 매일마다 하고 막 이제 또 사용돼야 될 금액 아니면 또 그런 남아있는 금액들을 보면서 제 삶을 계속 이 숫자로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또 힘들다는 조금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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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러니까 금전적인 부분이 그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또 가능한 부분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거 앞에서의 또 내 기준이 가끔은 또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맞아요. 부자가 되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나눌 수 있는 정도의 삶은 조금 제가 만들고 싶어서 그 기준이 저를 조금 얽- 얽매여 오는 순간도 있는 것 같고 생각들이 들 때마다 아, 그러면 더 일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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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더 움직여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들을 들 때 뭔가 저의 기준을 흐트러 놓는 것 같아서 순간이 또 최근에는 많이 힘들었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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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로는 열로 흔들릴 때도 있지만 또 다시 잡는 기준은 어떤 식으로 잡고 내 중심을 지켜야겠다 이렇게 하는 어떤 노력의
어, 저는 음악을 전공했던 것도 제가 음악으로 위로를 조금 많이 받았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조금 음악으로 위로 나도 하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이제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던 건데 어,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한테는 돈보다는 어쨌든 사람이라는 그 명확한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기준이 흔들릴 때마다도 또 뭐 금전적으로 숫자를 딱 봤을, 금액이라는 숫자를 딱 봤을 때 아, 이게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지금까지 부족함 없이 살진 않았으니까 또 그만큼 어, 채워, 채워주시겠지라는 생각을 조금 가지고 뭔가 그 기준을 다시 명확하게 조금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또 곡을 쓰면서 어쨌든 제 생각을 바로 잡는 그런 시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저는 가사가 주는 가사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 제가 어떠한 누구를 도와주던 간에 아니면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주던 간에 그 상대방이 저한테 좋았다, 고맙다라고 그 하는 말들이 저를 다시 살아나게 하고 제 기준을 바로 잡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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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그거네요. 기준이 올바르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길을 잃더라도 잘 가고 있는지 못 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러니까 나침반처럼.
네. 돌아갈 수 있는 그 방향이 저한테는 어찌됐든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길이 어쨌든 조금 있어, 있어서 어, 이제 방황하고 싶을 때도 사실 많기도 하고 뭔가 그리고 또 이게 또 어쨌든 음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분명히 그러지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또 되게 방탕하게 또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살고 싶다가도 그냥 종교적인 힘이 저한테 또 분명히 작용하는 것 같고, 아 내가 크리스천인데 이렇게 살면 안 되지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이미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내가 음악하는 사람인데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아, 이러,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어, 인식되면 좋겠다라고 이 사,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특히 행동이나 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경 쓰는 부분 같고, 그렇게 조금 가끔 가다 좀 생각이 삐뚤어지게 들더라도 그런 이미지 때문 아니면은 또 종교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그 제가 세워놓은 기준점 그 부분들 때문에 분명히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방향은 저한테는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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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 마지막으로
네.
이 얘기를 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최이삭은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여기 카메라 보고 할까요? 아니면은
아, 카메라 보고 하셔도 돼요.
나 최이삭은 잘 살고 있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